특위 차원의 박형준 일가의 슬기로운 땅 투기 생활을 조사한 결과 경주 신계리 일대에도 무더기 땅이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정도면 박형준 땅 찾아주기 조사특위라고 해야 하는 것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박형준 일가는 불국사 근처 고급 주택촌이 밀집한 경주 신계리 일대에 5필지 580평에 달하는 땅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해당 토지들은 박형준 후보의 부인이 1999년부터 2002년 사이에 무더기로 매입했습니다. 땅을 은닉하는 방법도 타의 추종을 불허했습니다. 박형준 후보 부부는 2004년 제17대 총선 4달 전 20살 초반인 아들과 딸에게 3개의 필지와 주택 건물을 증여했습니다. 박형준 후보 부인의 아들과 딸이 박형준 후보의 직계 가족이 아니라 공직자 재산신고를 피할 수 있다는 사각지대를 노렸다는 강한 의심이 드는 대목입니다. 박형준 일가는 딸에게 증여한 신계리 2층짜리 주택을 2010년에 창고로 용도 변경했습니다. 다주택 과세를 피하기 위한 용도 변경 꼼수를 벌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MB를 넘어선 박형준 후보의 꼼꼼함에 혀를 내두를 정도입니다. 박형준 후보는 나머지 두 필지를 2008년 딸에게 증여하기 전까지 각 1년, 3년씩 총 4년 두 차례에 걸쳐 공직자 재산신고 누락을 범했습니다. 미등기 고급별장 재산 누락 이전부터 재산신고를 누락해온 상습 누락범이라고 봐야 합니다. 박형준 일가가 사들인 경주 신계리 토지들은 매입 시점부터 2019년까지 각 필지별 공시지가만 최소 6배에서 최대 15배까지 상승했습니다. 전혀 연고가 없는 불국사 근처 고급 주택촌 일대에서 벌인 슬기로운 땅 투기 생활이 성공했다는 것 외엔 설명이 안 됩니다. 이번에는 어떤 미술관을 짓기 위해 경주 신계리 일대 땅을 무더기로 샀다고 해명할지 궁금합니다. 전형적인 프로 투기꾼이라는 의혹을 지울 수 없습니다. 박형준 후보는 불법 사찰, 불법 창고 운영도 모자라 2012년 총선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해서 상대 후보의 성추문 거짓 폭로를 교사했다는 실로 충격적이고 구체적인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국제신문이 보도한 바에 따르면 2012년 총선 당시 박형준 후보 측이 한 여성에게 유재중 전 의원에 대한 성추문 거짓 폭로를 대가로 노래방에서 5천만 원을 건네고 박형준 선거사무실에서 거짓 성추문 투서를 작성하게 했다고 합니다.
박형준 후보는 해당 여성을 모른다고 주장하지만 이 여성은 박형준 후보를 3번이나 만났고 그 과정에서 박형준 후보의 와이프도 봤다는 구체적인 증언을 했습니다. 사실이라면 박형준 후보도 정치적 금도와 인간의 본분도 저버린 최악의 정치인입니다. 의혹이 사실이 아니라면 언론을 겁박하고 변죽만 울릴 게 아니라 법적 조치를 취해 시시비비를 따지시기 바랍니다. 박형준 후보 측의 성추문 거짓 폭로 교사로 자살 시도까지 이르러 했던 여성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해야 할 것입니다. 박형준 후보가 불법 사찰에 이어 성추문 거짓 폭로라는 불법 공작 의혹도 추악한 모르쇠로 일관한다면 국민적 의심은 더욱 짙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박형준 후보 측은 줄곧 마타도어다, 그런 사실 없다고 얘기하는데 저희가 밝혀온 사항들은 일일이 팩트를 다 확인해서 드리는 말씀임을, 지금이라도 드러난 불법과 비리 의혹만으로도 선거의 당락을 떠나 부산의 운명이 걸린 중요한 시기에 수사받느라 날을 샐 것입니다. 말로만 공정 정의를 외치고 실상은 그 이면에 불법과 비리, 탐욕으로 얼룩진 박형준 후보는 정치권에서 퇴출돼야 합니다. 박형준 후보는 자신이 저지른 불법과 비리 의혹을 이실직고하고 자진 사퇴하기 바랍니다.